타입스크립트로 작업을 하고 난 후에 컴파일을 하게 되면 JS 파일 자바스크립트가 변형이 돼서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파일명을 동일하게 돼서 생기는 거죠. 뭐든지 하려면은 일단은 뭐 Angular 프레임에서 할 수도 있고 Node 프레임에서 할 수도 있고, 현재는 Node에서 설치를 하고 또 관련된 npm install을 종류별로 쭉 해줘야 됩니다. 상당히 많이 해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해당 프레임 Node를 설치를 해야죠. 자료 받으시고 이곳에 접속하시고 나서 최신 버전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Node가 버전이 상당히 빨리 업그레이드가 계속되고 있는데 굳이 뭐 현재 강의에서 진행하는 8버전 Node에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Node를 가지고 Node에 대한 개발이 아닌 현재는 타입스크립트에 대한 내용이라서 Node만 설치가 잘 되고 npm만 잘 설치가 되면은 문제없이 버전이 낮아도 사용할 수가 있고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Node를 설치를 하셨다면은 프로젝트가 있을 폴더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폴더를 만들었는데 B라는 폴더는 제가 실습을 했던 내용이라 필요가 없고 여러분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프로젝트 폴더 이름은 반드시 영문 또는 숫자여야 되는데 영문 다음에 숫자는 상관없지만 숫자 다음에 영문은 파일이나 어떤 구조를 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한글 안 되고 영문으로 폴더를 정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JS라고 했는데 원래는 TS의 확장자가, 그래서 일단은 강의니까 JS라는 걸로 해서 저장을 했다가 TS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TS 확장자가 타입스크립트의 원본 작업 파일이고 컴파일이 되면은 JS가 동일하게 생겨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JS라는 내용을 만들었고 설치된 내용을 확인하는 방법은 CMD 콘솔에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해당 폴더로 돌아가서 여기서 직접 CMD를 열려고 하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을 하면 명령창 열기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다 확인했는데 Node 같은 경우에는 6버전 이상이면 되고요. npm 같은 경우에는 3버전 이상이면 무조건 상관이 없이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는 Node를 전문적으로 운영하려는 목적이 아닌 타입스크립트를 완료한 걸 가지고 JS 파일을 실행하는 게 필요로 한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버전은 계속 올라가더라도 상관없이 사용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설치를 하고 보여드리는데 npm install에서 타입스크립트를 지금 설치한 거죠. 버전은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여기서 보면은 글로벌 전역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하는 게 있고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해서 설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설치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간혹 local이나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설치했을 때 에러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해외 사례에서는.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렇게 설치하는 것을 적극 권장하고 같은 내용입니다.
근데 나는 강의를 듣기 전에 이미 타입스크립트를 설치했다. 그런데 설치된 버전을 알 수가 없다 라고 했을 때는 자료 받으신 것 중에서 이 내용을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로컬에서 확인이 되죠. 이렇게 내용이 설치됐구나, 버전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근데 GitHub라든가 여러 곳에서 보면은 이 지금 타입스크립트나 노드나 관련 IDE가 여러 가지가 많이 있습니다. 편집기라고 하는데요. 뭐 메모장을 써도 되고요. EditPlus를 써도 됩니다. 그런데 원활한 컴파일하고 소스 관리를 하시려면은 IDE, 즉 연결되는 편집기를 따로 쓰셔야 돼요. 가장 대표적으로 쓰는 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활용도 면에서 비주얼 스튜디오, 뭐 누구나 다 알고 여러 가지 개발 언어를 쓸 때 많이 사용하게 되는 부분인데 버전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버전별로 설치해서 사용해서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 현재 Sublime Text 3, 지금 현재 강의를 하고 있는 edit죠. 한마디로 편집기. 저는 그냥 가벼운 측면으로 해서 쉽게 쓸 수 있는 edit로 Sublime Text 현재는 3입니다. 그 부분을 설치했고, 만일에 지금 강의를 들으시는 분 중에서 Sublime Text를 설치하고 2를 다 설치하고 완료를 했다. 그러면 그냥 쭉 따라오시면 되고, 만약에 설치도 안 했고 옵션 설정이나 이런 게 잘 안 됐다 라고 하면은 질문 답변을 이용해 주시거나 아니면 관련 Sublime Text를 설정하고 이런 방법의 영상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설치가 됐으니 타입스크립트를 컴파일해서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변환된 거를 봐야 되고, 변환됐으면 올바르게 됐는지 노드를 이용해서 설치했으니까 노드를 실행을 해보면은 콘솔에 로그를 띄울 수 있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겠죠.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를 알고 있다라는 상황에서 강의를 하는 부분이니까 어떤 내장 함수를 가져다 쓰거나 그런 게 아니죠. 사용자 함수를 만든 겁니다. function 함수를 정의한 다음에 사용할 함수명, 그리고 이상, 매개 변수, 그렇게 됐으면 콘솔에 로그를 출력해 주는데 기본적으로 얘는 기본 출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 정의한 이 부분 출력을 해주는데 이 부분은 무엇이겠습니까? 매개 변수를 a1으로 하나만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a1에 대해서는 스트링, 문자열이라고 해서 이 문자열을 어디에 출력을 합니까? 이곳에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 자체로는 노드에서 출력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확장자는 TS, 즉 타입스크립트의 원본 코딩 파일이기 때문에 얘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컴파일을 해줘야 돼요. 컴파일을 해주려면 이 프로젝트가 있는 곳에서 아까 우리 콘솔 열었죠. 여기에다가 직접 해당 내용을 정의를 해줘야 됩니다. 명령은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여러분 콘솔에 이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 넣습니다. 현재 다른 내용은 주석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석 처리가 되어 있지 않은 이 내용이 컴파일이 완료되면은 자바스크립트로 변환이 돼요. 그럼 약간 내용이 변경이 됩니다. 얘는 한마디로 붙여준 거잖아요. 연산, 넘버가 아니기 때문에 스트링끼리는 이렇게 해서 붙여주는데 일단 결과 화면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실행을 하면 컴파일이 되는 거죠. 원래 리눅스나 이런 계열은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 성공이 되면은 아무 메시지도 뜨지 않습니다. 실패가 되면 실패된 메시지가 뜨죠. 현재는 아무 메시지도 뜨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이게 뭘 한 걸까요? 얘가 컴파일돼서 자바스크립트로 변환이 됐으니까 자바스크립트 이름은 01.js 파일로 생성이 됐을 겁니다. 보시면은 ts 파일은 지금 작업한 내용이고 js라고 해서 실행이 됐죠. 얘가 만들어지면서 얘가 실행이 된 겁니다. 한 번 더 확인을 위해서 JS 파일을 제거했습니다. 제거하고 다시 한번 컴파일을 동일하게 해주면 완료가 됨과 동시에 여기 JS 파일이 또 금방 생성이 됐죠. 변환된 내용을 열어보겠습니다. 그냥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던져놔도 상관이 없고요. 결과적으로 JS 파일이 만들어졌는데 이건 우리가 항상 봤던 자바스크립트인데 요거 한 칸을 띈다는 거죠. 쉼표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 내용이 출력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하는 방법은 노드로 실행을 해 봐야 되겠죠. 노드로 실행할 때는 명령은 이렇게 됩니다. 노드라고 정의해주고 변환된 파일 내용을 넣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실행을 해주면 OK라고 해서 내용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을 수정해 주시는 거는 물론 JS 파일을 수정해도 상관은 없지만 타입스크립트 이런 짧은 내용이면 굳이 타입스크립트를 사용할 필요조차도 없죠. 하지만 내용이 몇백 몇천 줄이 되거나 방대하게 됐을 때는 import하는 모듈들도 많고요. 그건 타입스크립트를 안 쓸 수가 없게 되는 사항이 되는 겁니다. 지금 내용을 변경을 해봤는데 구문을 스크립트를 아신다면은 이건 어떤 변수나 이런 걸 가져온 게 아니라 직접 출력을 고정적으로 해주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해당 상황은 얘를 불러오는데 얘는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 왜냐하면 얘는 이 알지오 함수 이름으로 들어가고 매개 변수가 한 자리만 있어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이 내용이 출력이 그대로 되는 거죠. 수정할 땐 이렇게 수정하면 되는데 문제는 JS 파일을 수정해도 되지만 원래 우리가 지금 학습을 하고 있는 거는 TS입니다. 타입스크립트. 아까 그렇게 되려면 당연히 이 부분을 지워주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그래서 수정한 내용을 다시 컴파일을 해주고 컴파일이 되면 얘는 물어보지도 않고 덮어씁니다. 컴파일된 내용을 가져왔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와 차이는 뭐죠?
현재 이 내용을 이렇게 지우고 했는데 여긴 안 지워졌었던 거죠. 그럼 얘를 지우고 다시 한번 컴파일해서 보여드리죠. 컴파일을 완료했더니 해당 내용도 변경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만 딱 보신 분들은 아, 이거 되게 복잡하네. 그냥 스크립트에다 코딩하면 되지 않겠나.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타입스크립트를 쓰는 이유는 아주 방대한 라이브러리를 가져다 쓸 수가 있고 모듈을 가져다 쓸 수 있고 구현을 쉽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해당 모듈들을 install을 다 하지 않았어요. npm에 대한 install을 할 게 정말 많거든요. 하지 않은 상태니까 원본 수정하고 컴파일하고 컴파일된 JS 파일을 실행하고 했지만 원래 이게 하나로 됩니다. 그것은 JSON 파일을 설정하는 거예요. auto도 있고 수동으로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컴파일하면은 JS 파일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내용을 실행할 수 있고 그런 자체가 아우토반으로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일단은 이게 이렇게 되려면은 Sublime에 어떤 연결을 해주고 설정을 하는 것부터 해서 npm을 차츰적으로 설치하고 막 그래야 됩니다. Sublime Text가 설치되어 있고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팅이 되어 있다 라고 했을 때